이번 이야기는 동호회 지인 부부와 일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일본 도쿠시마 골프 다녀온 이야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무리 도쿠시마 골프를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봐도 여행사를 제외한 어떠한 영상을 찾아볼 수가 없네.
깔끔하네. 아까 입구에 바로 사우나가 있네요.
왜일까?
여기 시원하네.
도쿠시마 골프를 왜 검색하게 되었느냐 하면은 골프존 스크린을 가면 온통 이스타항공 그리고 도쿠시마 골프 광고가 엄청 나와서 거기가 무척 궁금했어. 그리하여서
지금 세다.
유단자고 싱그루종 센노 영미 영민이님이 도쿠시마로 출격한다.
그래, 그렇게 때리면 안 되지. 리더의. 어, 저 오늘 때리는 거 보니까 오늘 <laughs> 칭찬 있어.
센노엄님 그리고 영미 영미님은 가까운 지인 부부팀으로 엄청난 실력자 커플이라네.
자, 나루토 클럽입니다. 오늘 첫날 화이팅! 반갑습니다. 화이팅!
지금부터 도쿠시마 나루토 골프클럽 이야기를 해줄게. 이월로를 도쿠시마는 한창 겨울 날씨지.
그런 거지.
알면서 우리는 도쿠시마로 골프를 갔지.
아, 늦었다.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골프를 시작했어.
여기 홀은 맞다.
적당한 부킹 팀에 적당한 앞뒤팀
아, 얘는 괜찮네. 어유, 딱 그쪽으로 가 있네.
아니, 지금 내가 그냥
프레스.
그치?
제일로 좋았던
좌측을,
아, 오른쪽으로 간다.
건 좋았던 건 좋았던 거는 바로 한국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
어, 많이 봐야 되겠네.
한 사람 이천 엔이 안 되는 금액으로 카트 타고 골프 치고 공짜 밥을 먹네.
으쌰. 어우, 너무 빨라서 안 보였어.
맥주 한 잔을 추가 비용 내고.
나이스!
여기는 나루토 해협 가는 길에 있고 일부 코스는 바다가 보이고 그린 스피드는 너무 빨라서
안타깝습니다. 짧았습니다. 자, 첫 홀에 오비난 우리의 단자씨.
어우, 첫 홀은 이렇게 정신이 없어.
툭하면 삼백.
어, 원래 그런 거야, 너무.
원래 첫 홀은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자, 화이팅!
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네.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골프를 시작했어. 적당한 부킹 팀에 적당한 앞뒤 팀 프레스.
Good shot.
제일로 좋았던 건
오늘 여기 바다네.
야, 진짜 나 바다 view인지 몰랐어.
좋았던 건 좋았던 거는 바로 한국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
응.
한국 사람이 없어서
이거 저 푸른 나무 보는 거예요?
너무 좋았어.
사람 있네.
어, 사람 있어서, 어, 영미 씨 그것 좀 봐줘.
그냥 좋았어 그것이.
카트 거리. 아, 카트 거리를 좀 봐야 된다. 어.
오늘도 좋은 사람들 생노용 형님 영미 영미 씨
자, 어, 너무 달래치시는데요? 이게 눈으로 보는 바다랑 여기에 담는 바다가 너무 다르다, 여보.
즐거운 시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여기 짝꼬맣게 보이네.
좋은 사람들 생노 형님 영미 영미 씨
아, 우측 같다. 어. 저기 드로우가 아니라 던지고 말고 허리를 안 돌려서 그런가 봐.
나루토는 그냥 별로 해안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엄청나네요. 이게 남해 골프장처럼.
Nice.
Good shot.
잘 갔지?
어.
Good shot. Nice. Good shot.
어, 좋다 이거.
이거 호령감인데?
어.
또 밀렸어. 빵카.
어, 잘 들어갔다.
Good shot, good shot.
Nice on.
여보, 이거 당신 클럽이야.
어, 진짜로? 칠 번? 대박. 오늘 이 정도 날씨면 이거 한 십오 도 되지 않나요? 그쵸, 기온?
아, 좋아.
이것도 뺐네.
히히히. <laughs> 꼭 신랑이 왜 그래?
아니, 왜, 왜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예요? <laughs> 도대체.
뽀뽀하고 <laughs> 결혼하고 뽀뽀하고.
<laughs> 어?
참.
<laughs> 저기서 결혼하고 뽀뽀 딱 맞네.
아우, 정말.
미쳐불겠네.
정말, 정말.
아, 미쳐 불겠네.
미쳐불겠네, 진짜. 아유, 싫은데 왜 그래.
이게 형, 이거 잔디 눌러놓은 거죠, 이거?
음.
그쵸?
와, 뭐, 많이 눌러놨죠.
예.
여기는 잘 안 굴르는 것 같아, 지금 이 홀은.
먼저 쳐. 내가 보여줄게.
예, 형 거 컨닝을 좀 해야 되겠다, 나도.
나이도. 어.
살짝 우측이 있죠?
여기서 보기는 우측인데,
아, 이게 형, 흐르네. 흐르는 우측이 맞네.
어, 우측, 우측 있어.
어.
우측이 있어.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굴르지?
있네.
어, 겁나게 간다. 저 볼 버려버려야 돼.
그래.
저기,
말을 안 듣네, 저.
아, 그런가. 나도 볼 좀 바꿔쳐야겠다.
아, 말을 안 들어.
그래.
첫 볼부터 그러니까 하나로 계속 쳐서
어, 말 안 들을 때는 볼 바꿔야 돼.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면 볼을 바꿔야 돼.
그러네. 바꿔, 어, 버려.
버려버려. 아니, 신랑 줘.
바꿔봐. 바꿔.
어, 약해.
약하네.
아, 그럼 우측이 있...
볼 이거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이거.
됐다.
나이스.
그치?
오, 어디야?
소리.
어.
너, 나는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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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여기
역시.
동네사.
퍼트를, 나도 지금 버디 퍼터였는데 지금 쓰리 퍼트 하고 있어.
어.
저 기분인데 두 분 오케이 드려도 돼요?
이렇게.
그러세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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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감사합니다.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아, 진짜.
어, 놓네.
아, 그러면.
아, 형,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 백에 있어요. 형. 나, 나 백에 A하고 S. 아, 그래. 아, 아, 아. 아이.
영미! 전반 막홀입니다. 우리의 안영미 씨. 우리의, 우리, 아니, 아니, <laughs> 우리의 문영미 씨 일 번 홀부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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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입니다.
안영미 아니?
<laughs> 화이팅!
샷.
샤.
Nice.
이게 이 방향이 맞다.
이야.
네.
Nice. 오, good, good, good.
야, 여기 나루토 골프클럽의 돈가스
나부터
맛있겠다.
맛있어 보입니다. 아, 원면이네.
나는 일단 땡겨.
형, 아니 아니, 원면이네요.
음, 어머, 너무 부실하다.
응, 없네.
이거 먹어야 되겠다, 이거 밥이랑. 어, 너무 부실하다.
음, 그러니까 원면 소바는 처음이다. 그래도 원면 한번 먹어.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뭔지 두 번째 이거.
야, 이런 잔디 너무 좋네. 잔디가 상상을 초월하게 좋아요 여기. 자, 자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네.
버디 펫인데?
네.
Nice.
나이스 버디.
와.
야, 버디 두 개.
아, 이거 어려운데.
아, 버디, 버디.
자, 셀프로 가서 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네.
길을 풀어줄게.
안녕하세요.
날씨 좋고 사람 좋고
아이고.
골프장 상태 너무 좋고 드라이버 한 샷 설렘 가득 스코어는
Good shot. 잘 맞았다.
잘 맞았다.
잊고 즐겨볼까.
어, 부드럽게.
오늘은 몸 풀어보세.
우드 잘.
바람도 오늘은 우리 편 같아. 일기예보보다 적은 바람, 동반자들 웃음소리 으악소리, 우리들 마음도 웃음 철철. 오늘은 내일보다 편하게 쳐. 스코어보다 웃음이 먼저야.
으쌰, 으쌰.
한 샷 한 샷이 추억이 되는 오늘의 골프를 즐겼으면 해.
Good shot. 잘 쳤다. 잘 쳤다. 아이고, 약간 왼쪽인데.
어우, nice.
오늘은 내일의 연습인 거야.
핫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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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들.
보기 더블
할 말 엄청.
함께라서 더 좋은 이 순간, 오늘 골프를 즐기자.
어, 잘 쳤다. Nice.
벙커에 빠져도 스마일, 러프도 우리를 막진 못해.
Nice approach.
퍼팅 하나에 헛소리 나와도 응원하는 우리가 있잖아.
Nice.
잘 쳐도 못 쳐도 뭐 어때, 그린 위에 서 있는 지금 이 하루가 바로 연습 라운딩인 거야.
아이고, 약해요. 나이스 아웃.
롱홀에 지금 two on, two on을 노리는 우리 단자씨. 역시 단자씨는 유단자십니다.
벙커에 빠져도 스마일, 러프도 우리를 막진 못해.
벙커 간다. 어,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자, 마콜. 어느덧 마콜입니다. 우리 문영미 씨.
퍼팅 하나에 헛소리 나와도 응원하는
오늘 <laughs> 아쉬워, 아쉬워, 벙커. <laughs> 자, 화이팅, 그럼. 화이팅, 화이팅.
잘 쳐도 못 쳐도 뭐 어때,
자, 이제 타세요.
싫어.
그린 위에 서 있는 지금 이 하루가 바로 연습
어, 좋아.
아, 나 빼.
아, 넘어가, 넘어가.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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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오늘 벙커를.
아우, 진짜 웬일이니. 아우, 진짜 오늘 웬일이니.
그러니까 오늘 벙커를 피하질 못하네. 어, 잘 찍었다. Nice on. 야, 미친다. 바운스가 또 그쪽으로 갔어. 야, 승부사 기질 있네. Three on 하셨어요. 네, 버디 찬스. 오늘 여기 어떻습니까?
겁나게 어렵습니다.
어, 근데 이게 잔디 상태 좋고,
근데 너무 재밌어.
어, 이게, 네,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
홀에, 마콜의 피팅입니다. 지금 단자씨, 어, 어, 싱글을 좀 올렸습니다. 좀 롱펫이 남았습니다.
아, 저게 자기 거야?
어, 롱, 저기, 어, 지금, 저기 여보, 저기, 아우, 백핀이었네.
오, 자기 three on? 자기, 어, 자기 버디 퍼시고.
자기, 지금 자기 올리면 자기도 버디 펫이지. 왜?
그치, 근데, 그렇지.
이글 하려고? 욕심이 과했네, 또 우리.
사십.
아, 어, 어이씨.
좋다.
나이스 아웃. 어, 지금 잘했어.
금방처럼 해.
어.
이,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내 고기. 음.
오케이.
아, 아.
난 동타야?
아니요, 제가 전반에 저기 스코어 하나 오기가 돼서
아니요, 한타로 제가 이겼.
하하.
한타로 쳤어요.
어떻게? 아니, 아니야, 삼 일간 돼.
그럼 뭐 이제 일 년 동안 무릎 꿇고 살아야지.
아니, 삼 일 해야 돼요, 삼 일.
삼 일간 한대. 삼 일간 내내 한대, 내내.
나이스!
어, 나이스.
야, 마지막에
지금 스트로크 엄청 좋다.
자, 형님.
퍼터 제대로다.
지금 스트로크 엄청 좋았어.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패배 인정하고, 내일 뭐,
네,
내일 맥주는,
뭐, 술자리가 있지.
네, 점심에 맥주 하나 사시면 돼요.
맥주. 아, 알겠습니다.
점심에 맥주.
오케이.
저, 그, 밥 먹을 때.
오케이. 야, 근데 재미는 있었어.
이까, 아, 들어가시면 돼요, 거기. 거기 좌회전. 아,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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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ろくじに予約しました。ろくじ、ゴーです。はい。 이건 무엇일까, 과연?
근데 저번에 우리 먹었던.
아까, 아까.
에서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야, 이게, 그래도 잘 시켰다. 어, 많이, 많이 줘서 좋네. 많이 챙겨줘도 준다. 이게,
평상시에는 막 이렇게 말 안 하고 평상시 학교.
저기, 자, 좀 이게 저 버섯 솥밥입니다.